네, 오늘은 제가 드디어 트루드를 오십 강을 달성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영혼조각 파밍 가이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네, 영혼조각 파밍 가이드 무빙티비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일단 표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영혼 강화 표입니다. 일반 영웅과 스페셜 영웅 각각 나와있고 강화 수치별 필요 조각 및 스탯 증가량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영혼 강화가 이십 강, 사십 강을 넘을 시 스탯 증가량이 굉장히 많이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스페셜 영웅은 사십 강 이상 했을 때 영웅의 테두리가 날개가 달리면서 성능이 굉장히 확연하게 좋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각 구간별로 영혼 조각 필요량을 정리해봤습니다. 스페셜 영웅 기준이고 일에서 사십 강 하는 데는 삼천구백 개, 사십일 강에서 오십 강 하는 데는 약 삼천 개, 오십일 강에서 육십 강 하는 데는 오천삼백 개 가량이 필요한데, 그리고 우리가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조각의 양을 정리해봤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쫄작을 했을 때 먹을 수 있는 최대량은 스영 기준으로 백 개 플러스 마이너스 열 개고요. 한 달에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양은 대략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가 됩니다. 그렇다면 한 영웅을 최소 사십 강을 하려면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십사 시간 풀 쫄작 기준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저렇게 많은 조각의 양 언제 다 먹어요? 영혼 조각 뽑기를 할까요? 라고요. 저의 답은 극초반 영혼 강화가 아예 안 되어 있을 때는 두세 바퀴 정도는 뽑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원하는 특정 영웅을 얻기가 너무 힘들고 양이 너무 적어서 효율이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파밍이 최선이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목적, 파밍 추천 지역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느 영웅을 언제까지 왜 파밍하는지도 함께 알려드리죠. 첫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구 다시 오입니다. 여기에서는 노아와 아리엘을 함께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구영지는 십사 영지까지 클리어하지 못한 분들, 어, 그리고 초반에 노아를 키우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영지입니다. 아리엘 조각은 나오는 대로 전부 강화를 해주시고 노아는 이십 강에서 삼십 강 정도까지만 강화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상은 취향이며 개인적으로는 비추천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영 파밍을 노아에게 전부 투자해버리면 피브이피 딜러를 육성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십사 다시 사 영지입니다. 여기에서는 세인과 트루드 조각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피브이, 피브이피 딜러를 함께 키울 수 있다. 그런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현존 최고의 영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인은 맥강, 트루드는 사십 강 이상부터 그 진가가 나와서 계속해서 파밍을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십사 다시 팔인데요. 세인 맥강 찍은 분들, 어, 트루드 파밍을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넘어가셔가지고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칠 다시 구 영지인데요. 여기에서는 녹스와 크리스를 동시에 파밍할 수 있는데 매즈덱을 희망하거나, 어, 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여기를 추천을 드리고, 녹스는 맥강, 크리스는 사십에서 오십 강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육 다시 십인데요. 여기는 그렇게까지 추천드리긴 않지만 범용성이 좋은 아리엘과 스파이크를 동시에 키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리엘은 나오는 대로 전부 강화해주시고 스파이크는 삼십에서 사십 강 정도까지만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지역은 십 다시 칠, 십 다시 팔 영지인데요. 여기에서는 펜리르 조각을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펜리르는 공덱, 방덱, 매즈덱까지 전부 사용할 수 있는 영웅이고 사십 강 이상 달성 시 자체 방증으로 탱킹이 되는 영웅이기도 합니다. 메인 딜러 육성 후에, 어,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다시 일인데요. 여기는 방덱을 지향하는 분들에게 좋은 에반과 챈슬러를 동시에 파밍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맥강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십삼 다시 삼 혹은 십삼 다시 육 미스트 파밍인데요. 요즘 떠오르고 있는 메인 딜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스트 피브이피 딜러로 사용 가능하고, 그리고 상태 이상 debuffer로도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십 강 이상부터 탱과 딜을 모두 가지고 있는 미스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보기도 귀찮고 저렇게 적어놔도 어디를 파밍해야 할지 모르겠다. 전 이렇게 답해드리고 싶네요. 자신이 먼저 공덱, 방덱, 매즈덱 중에 하고 싶은 덱을 정하시고 거기에 맞는 영웅 조각을 파밍하는 게, 어, 좋다고 말이죠. 예를 들어 나는 공덱을 하겠다, 뭐 지향하겠다 하면은 십사 다시 사에서 트루드랑 세인을 같이 파밍하는 거죠. 다음은 조각 선택권이 생기는 경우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일반 영웅 조각 선택권입니다. 혹은 일반 만능 조각이 되겠죠. 여기에서는 앞서 말했던 영웅이 아닌 최우선으로 저는 헤브니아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에반, 세인, 녹스와 다르게 파밍하기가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헤브니아 때문에 영지를 옮기면서 하기도 힘들고요. 그런데 헤브니아는 피브이에서 안 쓰는 곳이 없죠. 그래서 추천을 드릴게요. 하지만 에반, 세인, 녹스가 급한 분들은, 어, 원하시는 거를 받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은 스페셜 영웅 조각 선택권입니다. 여기에서는 트루드, 펜리르, 크리스, 자라, 스파이크, 미스트 중에 강화하고 싶은 영웅을 추천드릴게요. 공덱은 트루드, 펜리르, 매즈덱은 크리스와 같이 말이죠. 미스트는 선택권에 없는 경우가 현재는 많아서 얻을 수 있을 때 꼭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페셜 만능 조각 무조건 겔리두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른 구세나 나오기 전까지 메인 딜러이자 버퍼로 사용할 수 있고 모든 덱에 사용 가능한 영웅입니다. 영광을 할수록 딜과 탱 모두 가능하기도 하죠. 무조건 겔리 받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밀리아는요? 파이는요?
자, 밀리아 같은 경우에는 다른 피브이 딜러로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 세인이랑 노아로 말이죠. 그리고 파이는 아직까지 메인 딜러로 사용하기는 굉장히 애매하죠. 그렇기 때문에 겔리두스가 효율이 제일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기 전에 조각 시스템에 대해 몇 가지 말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맥강 찍은 영웅들의 남는 조각에 대한 사용처인데요. 일반 영웅은 벌써 맥강이 많이 찍히고 있고 조각도 남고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한 사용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영지별, 영웅들이 정해져 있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 거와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한데 스영을 파밍하러 갔는데 필요 없는 일반 영웅이 같이 파밍된다든지 맥강 찍은 영웅이 같이 파밍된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필요한 건데요. 조각 수급량 및 드랍률 향상입니다. 뽑기와 모험 전부 해당이 되는데 현재 투자 대비 나오는 양이 굉장히 작습니다. 파밍에 대한 너무 큰 피로도가 누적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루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버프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오늘은 영혼의 조각 관련 가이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오십강 트루드 얼마나 좋은지 결투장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찌. 네, 오십강 트루드 스펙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생명력은 십만 팔천, 공격력은 삼만 칠천팔백이고요. 방어력은 만 육천팔백이 나오네요. 자, 그럼 결투장 바로 가보죠. 얼마나 강력하고 잘 버티는지 트루드 가보겠습니다. 이야, 시작부터 평평 데미지 보세요. 자, 거기다 스킬까지 바로 제압. 자, 딜이면 딜, 뭐 탱이면 탱, 유지력이면 유지력. 와, 뒷줄 다 쓸렸고요. 다 됩니다. 와, 흡혈까지 가능하고요. 자, 상대 앞줄 스킬 쓸 수밖에 없죠. 확산 피해. 자, 앞줄 맞고 또 오르카가 또 이거 반격해줍니다. 딜뽕 상태. 자, 트루드 바로 연속 스킬. 아, 이러면 못 막아요 진짜. 자, 바로 갤리. 와, 펜리르까지. 와, 진짜. 네, 그냥 사실상 끝났습니다. 연세강 나왔고 또 속공 치면서 나 앞줄까지 제거. 벌써 게임 터졌죠. 스킬 두 방에. 이 정도로 사기입니다. 평타, 뭐 스킬, 뭐 그냥 뭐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 자, 이제 턴감할 수 있고 나락으로. 네, 바로 쥐 게임 끝나니까 쓰네. 이야, 각성 스킬까지. 자라, 와, 조금만 잡으면 됩니다. 진짜 트루드는 약점이 없는 것 같아요. 네, 트루드부터 무조건 <laughs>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 이용. 예, 아우, 턴감을 지금 쓰네. 안 걸리네. 예, 자라는 넘기도록 하죠. 네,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